안녕하세요, 모토이슈 조건입니다. 오늘은 이제 일상에서 바이크를 좀 장기적으로 타면서 바이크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아보는 오늘도 이슈 시간입니다. 오늘 시승한 바이크는 바로 브이스트롬 1050 XT입니다.
브이스트롬 1050 XT는 2019년에 에이크마에서 공개돼서 2020년 상반기에 국내에 출시했습니다. 엔진은 90도 V-twin 1037cc 엔진이 적용되어 있고 최고 출력은 107.3마력, 최대 토크는 100Nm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즈키 브이스트롬 1050 XT를 타면서 느낀 그 주행 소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년 전에 브이스트롬이 출시를 했을 때도 꽤 이제 긴 거리 또 오랜 기간 동안 시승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더 긴 기간 동안 시승을 했습니다. 출퇴근도 많이 하고, 촬영을 할 때 먼 거리도 다녀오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시승차를 가져온 게 겨울, 한겨울이었기 때문에 엄청 많이 타진 못했어요. 제가 trip meter를 한번 잘못 리셋해서 그런데 520, 한 제가 250 정도에 잘못 눌렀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한 800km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이번에 브이스트롬 1050 XT를 다시 시승하게 된 계기는 S1000 GT를 시승하고 나서 브이스트롬이 좀 궁금해졌기 때문인데요. S1000 GT는 스포츠 tourer로 출시가 되었죠. 그런데 IMU가 채택되지 않았습니다. 하야부사나 브이스트롬은 지금 브이스트롬 1050은 IMU가 적용되어서 스즈키 Intelligent Riding System, 그래서 traction control이라든지 코너링 ABS까지 관장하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S1000 GT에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touring 이라는 범용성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브이스트롬이 굉장히 또 구성이 좋다라는 것을 다시 깨닫게 되었고, 그래서 브이스트롬의 그런 주행 감각이 다시 궁금해져 가지고 좀 장기적으로 시승차를 빌려서 시승을 했습니다. 지금 브이스트롬의 첫 번째 장점은 역시나 가격일 것 같습니다. 2022년형 모델이 1880만원에 책정이 되었는데, 그게 2년 전에 출시했던 2020년에 출시했던 거하고 가격 차이가 얼마 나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단 IMU가 채택된 모델이라는 점, 근데 2천만원이 안 된다는 것에서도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브이스트롬 1050 XT의 경쟁 모델로는 아마도 타 브랜드들의 리터급 혹은 오버리터급 모터사이클, 어드벤처 touring 모터사이클들을 꼽을 수 있겠죠. 대표적으로는 이제 어드벤처 touring의 절대 강자인 BMW R1250GS가 있을 것이고, 또 비슷한 배기량으로는 혼다 아프리카 트윈, 그 밖에는 작년에 출시했던 할리데이비슨 팬아메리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뭐 따지자면은 멀티스트라다나 KTM 1290 슈퍼 어드벤처도 꼽을 수 있겠지만, 사실 그 두 모델은 최고 마력도 굉장히 높고 배기량 자체도 이미 많이 높기 때문에 걔네들은 조금 더 퍼포먼스에 가까운 어드벤처 모터사이클이라는 점에서 브이스트롬에 또 비교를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1000cc 배기량에 가깝고 150마력 정도의 최고 출력이다 생각하면은 그렇게 네 가지 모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이렇게 해서 다시 따져보면은 뭐 팬아메리카나 BMW R1250GS는 이미 최고 마력이 훨씬 더 높기도 하죠. 어쨌거나 브이스트롬 1050은 일단 그 중에서도 2천만 원이 안 되기 때문에 아프리카 트윈 노멀 모델 같은 경우 전자식 서스펜션도 없고 어드벤처 스포츠도 아닌 그냥 일반 MT 모델의 경우는 2천만 원이 안 되긴 하지만, 지금 아프리카 트윈이랑 브이스트롬을 빼면은 모두 다 2천만 원을 넘어섭니다. 지금 브이스트롬 105 XT의 기본 시트고는 850mm이고요. 시트가 기본적으로 이제 두 단계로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80, 70mm까지도 올릴 수 있고, 또 로우 시트를 장착하면 830mm까지 낮출 수 있고, 아마도 시승차는 지금 850mm로 설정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제 키가 171에 74kg인데 지금 양발이 앞꿈치가 다 안정적으로 다 지지할 수 있거든요. 뒤꿈치까지는 안 닿지만, 저는 사실 저도 키가 작지만 저는 그 시트고가 그렇게 막 어드벤처 모터사이클들은 확 낮은 걸 별로 선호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시트가 푹 꺼져 있으면은 좀 장시간 주행하다 보면은 엉덩이랑 허리가 아프고, 또 저는 이 어드벤처 모터사이클을 탈 때 가장 좋아하는 게 이렇게 뭔가 시트고가 높아서 시야가 넓고 큰 말을 타고 있는 그런 멋진 그런 모습 때문에 좋아하는데, 이 시트고가 낮으면은 아무래도 그런 측면이 떨어지다 보니까 좀 선호를 하지 않는데, 브이스트롬은 시트고가 이제 낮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좋은 점이 시야가 넓습니다. 오히려 시트고가 조금 더 높은 모터사이클보다도 더 넓은데, 그 이유는 지금 연료 탱크랑 핸들바 그리고 계기판의 위치가 낮아요. 주행을 할 때 시야에 걸리지 않게 되는 거죠. 상대적으로 더 시야가 넓고 쾌적하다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취향에도 굉장히 이런 점은 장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브이스트롬을 이번에 시승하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전에도 시승했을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역시나 엔진인 것 같습니다. 이 엔진이 과거에는 TL1100이라는 슈퍼바이크에 사용되었던 엔진이고, 거기에서 이제 계보가 이어지는 엔진이었기 때문에 이 엔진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그 스포츠 바이크 엔진의 그런 느낌을 아직도 갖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최대 토크가 터지는 시점과 최대 마력이 터지는 시점이 딱 맞물리면서 터지는 그 짜릿함 이라던가, 이 반응성? 스로틀을 감았을 때 순간적인 그 반응성이 굉장히 좋다는 점, 그 두 가지를 꼽을 수 있는데 전 그 두 가지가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또 마음에 드는 점은 그런 스포츠성이나 반응성 뿐만 아니라 이 엔진, V-twin 엔진의 필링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한 방 한 방 터지는, 앞뒤로 터지는 이 느낌이 상상하게 느껴지는 게 굉장히 재미가 있고, 이런 재미들이 배기음으로도 다 잘 들리거든요. 그래서 순정 배기이지만 배기 사운드가 좋다는 것도 장점으로 꼽을 수 있고, 이 배기 사운드 덕분에 그런 스포티한 느낌도 더 가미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상을 해보면 브이스트롬보다 높은 배기량의 어드벤처 모터사이클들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최고 출력에 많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리터급 이상의 슈퍼바이크들, 사기통 모터사이클들을 타셨던 분들은 이 107.8마력의 이 엔진의 출력이 좀 아쉽게 느껴지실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바이크들보다는 훨씬 더 RPM을 높게 써야 되고 스로틀을 더 많이 열어야 되니까요. 하지만 저는 부족한 출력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느끼지도 않았는데, 이유는 제가 원하는 대로의 속도는 충분히 나와줬고, 교외 투어링을 가서도 오버리터 모터사이클들이랑 같이 다닐 때 뒤처지지 않았거든요. 물론 숫자로 따지면 최고 속도 영역에 가서는 차이가 분명히 납니다. 하지만 저는 일반적으로 cruising하는 고속 투어링을 간다고 해도 브이스트롬 정도의 최고 출력이랑 엔진 특징 그리고 반응성 같은 걸 따져보면 수치보다 더 바이크가 잘 나간다? 혹은 더 출력이 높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엔진과 함께 또 마음에 드는 거는 서스펜션입니다. 서스펜션이 어드벤처 모터사이클 치고는 굉장히 탄탄하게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지금도 이런 다리에 이런 이음 헤드를 넘어가 보면 보통 이제 어드벤처 모터사이클들, 제가 앞서 장기적으로 탔던 아프리카 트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긴 호흡으로 길게 댐핑을 하면서 부드럽게 받아주는 특징이 있었는데, 지금 브이스트롬은 굉장히 짧게 스포츠 바이크처럼 최대한 댐핑을 억제하면서 빠르게 제자리를 찾아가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바이크가 스포츠 주행을 할 때도 브레이크를 앞으로 이렇게 잡아봐도 노즈 다운이 상대적으로, 물론 일반적인 네이키드 모터사이클에 비해서는 큰 편이긴 하지만 그런 점들이 작아서 또 장점인 것 같네요. 그래서 막 winding을 다니면서 프론트 브레이크를 적극적으로 쓰면서 주행을 해도 다른 어드벤처 모터사이클을 탈 때보다 훨씬 더 안정적으로 주행을 할 수 있었고요. 또 지금 이 브이스트롬은 그 IMU가 장착되어 있고, 그것을 통해서 슬로프, 이런 뭐 오르막길이라던가 내리막길 winding 코스를 이제 감지하면서 또 traction control을 제어를 해주기 때문에 그런 점들에서도 바이크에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었을 겁니다. 뭐 그런 것들이 뭐 진짜로 라이딩을 할 때 순간적으로 이 전자장비가 막 엄청 터진다 이런 것들을 느낄 수는 없지만, 전반적인 라이딩 그런 소감을 이제 되뇌어 보면은 그런 것들이 분명히 도움이 됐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또 브이스트롬은 코너링 ABS 뿐만 아니라 CBS, 그러니까 전후 연동 브레이크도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프론트 브레이크를 쓸 때는 프론트의 개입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노즈 다운이 분명히 더 발생을 하지만, 리어 브레이크를 사용해 보면 바이크가 이렇게 뒤만 가라앉는 게 아니라 앞뒤가 함께 이렇게 전반적으로 차 자세가 낮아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라이딩을 할 때, winding을 탈 때도 바이크의 자세를 안정화하는 데 굉장히 마음은 도움이 됐고, 특히나 내리막길에서 또 내리막 헤어핀 구간에서 불안함을 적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 제가 마음에 드는 거는 바로 라이딩 포지션인데요. 핸들바의 넓이, 그리고 뭐 시트와 핸들바의 거리, 높이, 그리고 시트와 이 스텝의 거리까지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 바이크가 시트고가 낮은 거는 지상고가 낮아서 그렇지, 이 바이크의 시트와 이 스텝의 거리가 좁아서 그런 건 아니거든요. 브이스트롬의 경우에는 이 핸들바의 넓이도 적당히 멋은 나오면서 또 컨트롤하기 좋고, 또 이 최대 각도로 꺾었을 때도 팔이 너무 멀어져서 컨트롤을 할 수 없는 바이크들이 있는데 반해서 브이스트롬은 너비나 거리까지 굉장히 잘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다 돌려도 이 정도거든요. 딱 아주 적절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계기판에 보시면 이제 브이스트롬에 적용되어 있는 전자 시스템을 볼 수가 있는데, 먼저 모드를 눌러보면 SDMS 스즈키 Drive Mode Select 해서 A, B, C 모드가 있죠. 이제 가장 강력한 Active A 모드, 밸런스 B 모드, Comfort C 모드가 이렇게 있고요. 선택을 할 수가 있고, 모드를 한 번 더 누르면 traction control 1, 2, 3단계에다가 해지 모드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누르면 ABS 모드가 있는데, 이거는 길게 위로 한 번 눌러주면 1단계가 들어오는데, 1단계의 경우에는 이제 코너링 ABS가 적용되지 않고 또 ABS 자체의 개입이 이 모드보다는 좀 덜 적극적인 모드여서 스포츠 주행을 더 즐기시고 싶은 분들이나 자갈길, 흙길 같은 데 들어갔을 때는 ABS 1 모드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장점만 있냐? 당연히 그렇진 않겠죠. 일단 제가 꼽는 몇 가지 아쉬운 점은, 첫 번째는 무게입니다. 지금 이 V-twin 엔진 자체가 지금 브이스트롬의 1037cc V-twin 엔진 자체의 무게가 상당히 있는 편이기도 한데, 이 엔진이 앞으로 기울어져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V-twin 엔진이 이렇게 있으면 지금 차체가 수직으로 생각했을 때 이렇게 앞으로 기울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뒤쪽에 엔진 헤드 자체가 위쪽으로 많이 올라와 있는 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꽤나 높은 편이에요. 근데 차 자체가 지상고도 낮고 또 폭도 넓다 보니까 정차 상태에서 시동이 걸리지 않는 상태에서 바이크로 밀고 끌어보면 이상하게 이게 달릴 때 느껴지는 것보다도 훨씬 더 무게가 많이 무겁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조금 경사만 있다고 해도 바이크를 밀고 끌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 점들은 조금 아쉬운 점이고요. 단점? 그런 점들은 확실히 좀 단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장기적으로 타면서 이제 체크할 수 있었던 건 연비겠죠. 지금 다 탔던 구간인데 연비가 리터당 14.3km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2기통 리터급 어드벤처 모터사이클들이 그래도 대부분 기대하시는 거는 20리터 정도는 기대하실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제가 연비 생각 전혀 안 하고 탔기 때문에 더 그런 측면에 있는데, 뭐 리터급 뭐 4기통 모터사이클까지 생각하면은 연비가 좋은 편이지만, 그래도 한 7, 8km 정도까지는, 리터당 18km 정도까지 나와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하고요. 연비가 조금 아쉽긴 하죠. 그리고 이제 뭐 부수적으로 또 마음에 들었던 거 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이렇게 계기판 옆에 바로 왼쪽 하단에 지금 USB 아울렛 충전선이 마련되어 있다는 것이고, 또 시트 아래도 있거든요. 거기는 AC 아웃잭을 꽂을 수 있는데, 그래서 뭐 전자장비 충전도 가능하고 여기에는 USB A 타입 충전구가 마련되어 있다는 것도 좋고, 또 그와 함께 이제 이렇게 롤 바가 달려 있는데, 여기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뭐 핸드폰 거치대를 단다던가 GPS 같은 거 부착해서 지도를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이게 시야에 딱 너무 많이 내려가지 않고 핸들바에 부착하게 되면 시선을 많이 내려야 되는데, 롤 바에 부착하게 되면 시선을 많이 이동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전방 시야를 잘 보면서도 그런 지도 같은 것도 볼 수 있어서 이런 점들은 좀 브이스트롬의 특징이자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브이스트롬 시승 소감을, 장기 시승하고 일상 시승 소감을 말씀드렸는데요. S1000 GT가 출시한 다음에 브이스트롬이 또 출시한 지 한 2년 정도 지나기도 해서 그런지 좀 S1000 GT 쪽으로 관심이 더 쏠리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스즈키 그런 구매나 예약 고객들에. 그래서 저도 이번에 시승을 하게 다시 해본 거기도 하지만, 어쨌거나 브이스트롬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그런 전자장비나 그런 것들이나 구성이나 가격대 그리고 출력 이런 것까지 다 따져봐도 스즈키 내에서뿐 아니라 어드벤처 모터사이클 시장에서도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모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4기통 엔진을 매우 좋아하시거나 더 스포티한, 더 네이키드 바이크에 가까운 그런 주행 감각, 그런 tourer를 원하시는 분들은 역시 S1000 GT를 선택하시는 것이 맞겠다고 생각하고요. 그렇지 않은 분들, 약간의 흙길이라도 캠핑장의 자갈밭이라도 더 편하게 달리고 싶은 분들, 혹은 와일드한 이미지에다가 IMU나 그런 더 진보된 전자장비, 그리고 브이스트롬은 S1000 GT랑 달리 <clears throat> top box까지 기본으로 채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까지 고려한다면 다시 관심을 가지실 만한 모터사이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브이스트롬 1050 XT의 시승은 일상 시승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다른 모터사이클 시승기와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